어, 어, 발표는 어, 블랑카가 하면 될 것 같고.
그럼 선배님 이름은 뺄게요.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호.
보스랑 마주치기 싫어요. 보스랑 마주치기 싫어요.
어, 보스가 있네?
어머, 나, 나 내려와줬어. 실수로.
도망치네.
원래는 때로, 때론 도망칠 줄도 알아야 된다고.
아니, 블랑카 싸운다.
오, 블랑카, 우리 팀 블랑카가 짱이다.
어, 아래는 평화로움?
어, 아래는, 어, 따뜻해요.
똥실 필요한 말하고.
나 불 지르고 있어.
어, 좀 무섭네. 나로 내려왔어. Hi.
Hi.
Hi. 블랑카 제트팩 구했다. 내가 사는 곳에 이런 거 없었다.
블랑카 어때? 신물이 이런 거야.
후후후후.
도시란 참 좋지?
블랑카 행복하다.
총, 나 제발 총을 얻고 싶어요. 그런 거 말고요, 제발.
후후. 블랑카 행복하다.
블랑카 뭐 얻었나?
후, 블랑카 세 명 잡았다.
오, 블랑카 축하한다.
블랑카는 세계 최강이 될 거다. 일단 대통령부터 해야지.
블랑카, 현실이라는 게 있는 거야.
후, 블랑카는 할 거다.
블랑카, 내가 좀 킹이라서 말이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안 돼. 블랑카 죽으면 안 돼. 블랑카 연약하잖아.
블랑카 그 누구보다 세지.
그래도 피를 열심히 채우고 있구만. 내가 맘 놓고 멀리서 치료할 수 있겠어.
어이?
<laughs> 전장에 친구를 떠나보내기.
잡았다. 블랑카 그 누구보다 세다.
와, 블랑카, 와.
우.
아니, 렙업 못했다.
우, 블랑카 우텐클랜 잡았다. 우후, 우, 납치했다, 우텐클랜. 몸값을 요구하자, 이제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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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빨리 몸값을 요구하자. 전화 걸어.
거기 우탱클랜 수장인가?
어딜 도망가?
모른다고? 그런 애 없다고?
어, 없어졌네, 그렇네. 저 친구가 날 화나게 했다.
아, 요즘 핑 높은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본 거구나.
후후후.
단총이
후, 차가 온다, 차가 온다. 차가 왔다, 차가 왔다. 차가 왔다?
다가와요.
따뜻했다. 애들 올라오면, 애들 올라오면 말해.
뭐야, 나 왜 총 먹음?
여기, 여기, 여기. 안 돼, 할 수 있어. 나이스. 아래 하나 더.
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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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예. 도망가, 그냥 도망가.
아, 씨, 망했다.
혼자 도망가, 혼자 도망가.
어떻게 님, 님 떨어졌어? 님 떨어졌어?
나, 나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어.
어.
원까트. 곧 그가 나올 거임.
아, 밑에 있었어?
음.
올라간다, 올라간다, 저 친구.
올라와라, 올라와라. <laughs> 올라와봐라. <laughs> 내가 네 머리 위에 있다.
죽음? 아니, 이렇게까지 대놓고 버스 탈 생각은 아니었는데 자꾸 <laughs> 내가 너무 헤매는 바람에 진짜 제대로 버스 타고 있어.
아이, 뭐 한두 번도 아니고.
그치? 버스 기사 경력직이잖아.
그 겸손함은 챙겨주세요.
<laughs> 아, 원래 떠먹여주면 버릇 나빠진다고?
겸손함 어디 갔어? <laughs>
버릇 나빠진 거임.
뭐임? 얼마나 먹었다고 떠먹인 거야?
많이 먹긴 했지.
어허.
후후후.
내려갔음?
한 명 더 잡았다. 블랑카는 살생을 즐긴다. 차 터졌고.
어, 뭐야?
그 뒤에 있는 애니메이션 잡아, 애니메이션.
애니메이션? 안 잠깐만.
어허, 개피야, 개피야.
오케이, 오케이.
실은 개피는 아니야?
나? 나 괜찮아?
어어.
안 괜찮아.
괜찮아. 호호.
어,
후후후. 오늘 사냥감이다, 저놈.
어딨어?
아, 다운.
아, 저쪽에 있구나. 어머.
뛰어, 뛰어, 뛰어. 살리기 전에 뛰어. 나이스. <laughs>
아, 됐다. 나 내 몸 불사르면서 갔어.
그럴 필요까지는 없었는데.
내가 제트팩 쓸 때마다 불안.
우후, 블랑카 왕관 좋아한다. 빛난다. Shiny.
어, 진짜.
My precious.
Oh my god. 몇 개나 섞인 거야, 자아가. 너 누구야?
맛있다.
<laughs> 잠깐만, 나 그거 생각났어.
<laughs> 넌 누구야? <laughs> Who are you?
한 번만 따라해주세요.
One down. 오케이.
어? 깜짝아. 오, 죽었다. 오, 깜짝아.
행복하다. 짜잔.
그지?